모든 창을 다 개방을 해줬는데, 아, 개방감 진짜 좋네요. 거의 메쉬 쉘터 수준으로 좋아요. 이런 작은 텐트인데도 공간성은 되게 좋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들거든요. 진짜 타프 아래 놓고 사용을 한다거나 아니면 이너 텐트용으로 사용할 때 정말 괜찮을 것 같아요. 플라이랑 텐트를 두 개를 따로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작가입니다. 제가 오늘은 여름에 사용하기 정말 좋은 텐트를 가져왔어요. 바로 폴라리스의 엠 원이라는 제품인데, 요즘에 폴라리스가 진짜 제품을 잘 만들고 있다고 느껴지고 있거든요. 저번에 디원 프로 같은 경우도 진짜 전체적으로 만족스럽지 않은 부분이 없을 정도로 괜찮은 텐트였는데, 이번에 제가 소개해드릴 요 엠 원도 가벼우면서도 여름에 설치도 쉽고 정말 간편하게 들고 다닐 수 있는 그런 텐트예요. 이제 날씨가 덥잖아요. 그러면 큰 텐트 설치하는 게 정말 힘들어요. 그래서 보통은 타프 아래 놓고 사용할 수 있는 작은 텐트, 침실 정도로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텐트를 많이 사용을 하는데, 그래서 많이들 사용하는 브랜드들이 몇 개가 있죠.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것도 그런 텐트 종류의 하나고, 플라이랑 텐트를 두 개를 따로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타프 아래 놓고 사용을 한다고 하면은 사실 딱히 플라이 씌울 필요도 없고, 혹은 이너 텐트용으로 사용하려고 하면은 플라이는 필요 없을 수도 있기는 하거든요. 어쨌든 오늘 요 m one 어떤 텐트인지 이런 것들을 체크를 해보도록 할게요. m one 제품은 작은 텐트입니다. 요게 본체고 요 밑에 있는 게 플라이예요. 무게는 본체가 삼 점 팔이고 밑에 있는 게 삼 점 사 킬로그램입니다. 가방은 진짜 이쁩니다. 뭐 텐트 가방이라기보다 운동 갈 때 들고 다니는 그런 가방처럼 생겼어요. 양쪽으로 포켓이 있어서 이쪽 부분에 뭐 스트링을 넣는다거나 다양한 액세서리들을 이 양쪽 포켓에 담아서 다닐 수 있어요. 일단 구성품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본체 스킨이 들어가 있고요. V팩이 들어가 있습니다. 뭐 이게 경량 텐트이기 때문에 이런 팩이 들어가 있는데, 잔디밭이나 일반 흙바닥 같은 데는 괜찮은데 파쇄석 바닥일 경우에는 단조팩을 사용해 주시는 게 좋아요. 그라운드 시트도 들어가 있습니다. 폴대가 들어가 있는데 요거는 one pole 구조에 폴이 다 연결이 되어 있어서 한 번에 편하게 설치가 가능해요. 연결 허브 부분이 있거든요. 폴대 펼쳐서 설치하고 스킨만 걸어주면 되는 굉장히 간단한 시스템인데, 펼쳐보고 사이즈 어느 정도 되는지 체크하고 설치도 얼마나 쉬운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텐트를 펼쳐줬는데 이게 큰 사이즈의 텐트는 아니에요. 이백삼십, 백육십, 높이는 백이십오 센티미터 정도로 침실용으로 사용하기 좋은 텐트인데, 두 명이면 여유롭게 사용 가능하고 한 세 명 정도까지도 누울 수 있는 정도의 사이즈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폴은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하나로 다 연결이 됩니다. 이게 텐션이 워낙 좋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여기 아일렛 있어요. 아일렛에 껴주시고 클립만 껴주면은 설치는 정말 간단하게 되거든요. 그라운드 시트도 좀 밑에 깔려 있는데, 보통 그라운드 시트들이 따로 뭐 팩을 박아야 되거나 하는데, 요거는 그라운드 시트에 아일렛이 있어서 폴대를 끼고 이 상태에서 요 그라운드 시트 아일렛에 한 번 더 껴주면 돼요. 그러면은 그라운드 시트 따로 팩 박을 필요 없이 되게 간단하게 설치가 되거든요. 이렇게 설치가 간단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스킨 들어서 클립만 껴주면은 설치가 간단히 되는 시스템이에요.
이렇게 m one 설치를 했는데 설치는 정말 <laughs> 간편합니다. 힘이 아예 들어가지 않아요. 저 지금 pack down도 안 해준 상태거든요. 진짜로 너무 쉽게 설치가 되기 때문에 한 오 분도 안 걸릴 것 같아요. 빠르게 설치한다고 하면은 이, 삼 분이면은 충분히 설치가 가능하기 때문에 더운 날씨에 힘 들이지 않고 텐트를 설치를 할 수가 있겠죠. 보통 이런 작은 텐트들은 좀 각이 많이 죽거든요. 근데 요거는 앞뒤 이 부분의 폴이 각을 좀 잡아줘서 이런 작은 텐트인데도 공간성은 되게 좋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들거든요. 보통 이런 텐트들은 사실 스킨이 없는 경우가 많아요. 메쉬만 있거든요. 그래서 플라이를 어쩔 수 없이 씌워야 되는데 요거는 메쉬 스킨도 있고 본체 스킨도 있기 때문에 그냥 요것만 단독으로 사용을 하셔도 괜찮은 거예요. 난 타프 아래서 쓰거나 나는 비 올 때 웬만하면은 캠핑 잘 안 한다 하시는 분은 그냥 요 본체만 저렴하게 구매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원단이 티씨 소재거든요. 면 혼방 원단인데 이런 텐트들 장점이 결로가 안 생기죠. 일반 폴리 텐트보다도 훨씬 쾌적하게 지낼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게 면 텐트 치고는 무게는 되게 가볍게 나왔죠. 아무리 작은 사이즈라고 하더라도 삼 킬로그램대면은 무게 자체가 굉장히 작게 나온 거기 때문에 면인데도 가벼운 게 하나 이점은 될 것 같아요. 대신 이제 비 올 때는 플라이 씌워서 사용하시는 게 좋겠죠. 모든 창을 다 개방을 해줬는데 아, 개방감 진짜 좋네요. 거의 메쉬 쉘터 수준으로 좋아요. 전면, 후면, 측면, 천장 쪽도 거의 다 오픈이 되기 때문에 진짜 개방감 좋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사이즈는 더블 매트를 깔아놨거든요. 성인 두 명은 충분히 여유있게 잘 수 있고 더블 매트 깔고 양쪽으로 공간이 조금씩 남아요. 성인 세 명은 좀 힘들 것 같고 애기 한 명에 부모님 두 명 정도까지는 괜찮을 것 같기는 해요. 이너텐트 공간으로 사용하기 괜찮은 정도라고 봐주시면 돼요. 그리고 앉아있을 때는 사실 머리가 걸리지는 않아요. 지금처럼 그늘 아래서 이렇게 자충 매트 깔고 이렇게 누워있으면 하늘이 그대로 다 보이거든요. 요런 날 이렇게 나무 아래 있으면 사실 벌레는 많기는 하잖아요. 근데 이렇게 개방해 놓고 메쉬창만 닫아 놓고 사용을 한다고 하면은 꽤 괜찮게 사용이 가능할 것 같아요. 그리고 내부에서 스킨을 다 닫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외부 시선 좀 신경 쓰신다 하면은 앞뒤 쪽, 측면 쪽까지만 닫아놓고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더울 때 캠핑 에어컨 정말 많이 사용하시거든요. 근데 그런 캠핑용 에어컨들이 사이즈가 크면 클수록 효과가 정말 많이 떨어지거든요. 근데 이 정도 사이즈에서 캠핑용 에어컨 사용을 하시면 시원할 것 같아요. 그리고 밤에 사용하면 정말 쾌적하게 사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름에 캠핑용 에어컨과 같은 조합으로 사용을 했을 때 정말 최적의 효과를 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내부에 보면은 보통 이런 포켓들이 그냥 되게 작게 들어가 있는데 요거는 전체 메쉬가 양쪽 사이드로 메쉬 포켓이 크게 들어가 있어서 꽤 많은 제품이 수납이 될 것 같아서 속옷, 수건 이런 것들을 양쪽 사이드에 배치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진짜 타프 아래 놓고 사용을 한다거나 아니면 그늘 안에 놓고 사용을 한다거나 이너 텐트용으로 사용할 때 정말 괜찮을 것 같아요. 이너 텐트가 큰 텐트가 있고 작은 텐트들이 있는데 요거는 대부분의 이너 텐트 들어가는 공간에 다 들어가거든요. 사이즈가 그렇게 크지 않아서. 그래서 이너 텐트가 너무 작거나 혹은 너무 넓은 경우에는 이런 거 하나 추가를 하셔서 리빙 쉘 안에 이너 텐트용으로 사용을 해도 되고, 폴리 텐트들 같은 경우 결로가 생길 수 있는데 요거 티씨 원단이기 때문에 결로 안 생기거든요. 그래서 그런 결로에서 좀 벗어나고 싶으신 분들은 요 본체만 추가를 하셔도 되겠죠. 플라이를 씌우면은 또 많은 공간이 확장이 되거든요. 플라이도 한번 씌워 보도록 할게요.
이게 단순하게 플라이가 요것만 덮이는 게 아닙니다. 폴이 하나가 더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플라이 설치하면은 요 앞에 전실 공간이 하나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어, 비가 오는 날에도 실내에서 지내실 수가 있거든요. 설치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플라이는 티피유 창이 있는 곳이 전면이거든요. 그래서 내가 출입구 하고 싶은 곳을 요 우레탄 창이 있는 곳으로 방향을 잡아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폴을 끼고 pack down만 해주면 설치는 간단하게 돼요. 본체 쪽에 아일렛이 두 개가 있거든요. 바깥쪽 아일렛에 껴주면 돼요. 껴주고 버클도 같이 결합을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플라이를 설치를 했고요. 플라이를 설치하니까 앞이 엄청 큰 공간이 만들어졌어요. 플라이를 설치하면은 삼백구십, 이백삼십이거든요. 그래서 전실이 거의 메인 텐트만큼의 공간이 늘어나고, 그리고 이게 후면 쪽으로 그라운드 시트가 확장이 돼 있기 때문에 이렇게 사용을 했을 때 전실은 쉘터로, 그리고 뒤쪽 공간은 텐트처럼 사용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어, 도어는 측면에 양쪽으로 있기 때문에 이렇게 열어서 사용을 하실 수 있어요. 당연히 측면에도 메쉬 스킨도 있고 본체 스킨도 들어가 있습니다. 뭐 생각보다 꽤 많은 공간이 나오거든요. 작은 체어랑 작은 테이블 하나 넣을 수 있는 공간이 나올 것 같아요. 그러면은 안에서 비가 오거나 할 때도 두 명 정도서 앉아서 사용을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전면 쪽 티피유 창이 있기 때문에 비가 오는 날에 안에서 외부를 감상을 하실 수 있어요. 실내에서는 작은 테이블 하나 들어가고, 그리고 양쪽으로 의자 두 개가 들어가거든요. 커플캠 할 때 비 온다고 하면은 이렇게 테이블 놓고 의자 두 개 놓고 외부를 감상하면서 우중 캠핑 즐기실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리고 앉았을 때는 머리가 걸리지 않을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앉아있는 체어가 swivel chair라서 좀 높은 거지 이것도 머리가 거의 안 닿긴 하거든요. 좀 크신 분이라고 하면은 그 일반적으로 폴딩 체어들 사용을 하시면은 머리 안 닿고 그냥 이 상태 그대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엄청 아늑합니다. 여기에 테이블 놓고 의자 두 개 놓고, 그리고 이제 잘 때는 바로 침실 들어가서 자면은 되기 때문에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훨씬 더 좀 아늑하게 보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보통 이런 작은 텐트들이 비가 오면은 사실 내부에 밖에 있을 수 없어요. 보통은 이 텐트 공간 안에 많이 들어가 있는데, 요거는 이렇게 전실 공간도 꽤 크고 우레탄 창도 있기 때문에 비가 온다고 하더라도 어느 정도 생활은 가능해요. 폴라리스 m1 리뷰를 했는데, 요즘에 폴라리스가 정말 고객의 니즈를 잘 파악하고 있다는 게 느껴지는 게 뭐냐면, 돔텐트의 가장 아쉬웠던 점은 뭐냐면 가족이 사용하기 되게 힘들다는 거였거든요. 근데 베스티블을 가족이 사용할 수 있을 정도로 엄청 크게 만들어 줌으로써 그 부분이 굉장히 좋았는데, 요 엠원도 마찬가지예요. 이런 작은 텐트들 여름에 간단하게 설치하고 싶으신 분들이 사용하는 니즈를 정확히 파악한 것 같아요. 텐트랑 플라이를 따로 구성을 하실 수가 있는데, 리빙 쉘 텐트들 보면은 이제 이너 텐트가 물론 면으로 된 것들도 있지만 폴리로 된 것들도 있어요. 이너 텐트 안에서도 결로가 생길 수가 있기는 하거든요. 근데 그럴 때 이런 티씨로 된 텐트를 사용을 하면은 훨씬 더 쾌적하게 주무실 수가 있겠죠. 그리고 플라이나 요거 둘 다 가방도 따로 돼 있고 무게도 굉장히 가벼워요. 둘 다 삼 킬로그램대거든요. 그래서 정말 간편하게 들고 다닐 수가 있고, 플라이 같은 경우도 작은 텐트들이 플라이 앞에 박스 하나 놓을 정도의 공간인데, 요거는 플라이에 폴대를 아예 하나를 더 넣음으로써 앞의 공간을 확장을 시켜줘서 작은 텐트긴 하지만 비가 올 때도 실내에서 체어 앉고 머리가 안 닿게 테이블 놓고 두 명 정도도 생활을 할 수가 있거든요. 정말 고민을 많이 했다고 느껴져요. 왜냐면은 보통 이런 작은 텐트들이 플라이를 씌우면 개방감이 많이 부족해지는데 요거는 우레탄 창을 넣어줌으로써 침실 공간이 아니라 나와서 여기서 음식 같은 것도 해 먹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밖을 바라보는 풍경이 꽤 괜찮아요. 그래서 우중 캠핑할 때 되게 괜찮다라는 생각이 들고, 플라이를 사용을 안 한다고 하면은 정말 개방감 좋은 큰 창들이 있기 때문에 여름에 사용할 때 정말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플라이 같은 경우는 내가 추가해도 되고 추가하지 않아도 되고, 우중 캠핑을 즐기신다거나 뭐 타프 아래 놓지 않고 사용하실 분들은 플라이 따로 구매를 하셔서 전실 공간을 만드셔서 사용을 하시면 훨씬 더 괜찮겠죠. 그리고 이벤트가 있는데 이벤트의 자세한 정보는 제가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로 남겨놓고, 지금까지 최작가였고 내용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